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심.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히브리서 10장 12절 말씀. 사도신경에 따르면 예수님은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분이 하늘에 계시는 그 기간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첫째, 예수 그리스도는 안식하고 계십니다. 그 모습은 우리가 매일 회사나 집에서 하루 일과를 끝내고 안락의자에 앉아 다리를 올려놓고 쉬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경우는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앉으셨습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은 매일, 매주, 매달 자신들의 임무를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성전에는 의자가 없었기 때문에 아론의 제사장들은 매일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사를 드리신 후 앉으셨습니다. 제사장들의 서 있는 자세는 그들의 임무가 불완전함을 상징합니다. 반면 예수님은 그분의 임무가 완수되었음을 나타내기 위해 앉으셨습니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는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으로 온 우주에서 최고의 영광과 능력이 있는 자리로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그분은 그 자리에서 오순절에 성령을 보내셨고 그분의 백성을 사역의 자리로 보내셨습니다. 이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그분에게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사탄은 아직 패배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을 예수님이 스스로에게 적용하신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여호와는 메시아에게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편에는 두 가지 관점이 다 있습니다. 그분은 기다리시는 동안 다스리시고 다스리시는 동안 기다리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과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기간에 이러한 풍성한 신학이 있습니다. 즉, 그분은 안식하시며 다스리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안식하시며 과거를 돌이켜보시고 그분의 구속 사역이 완성되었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분은 다스리시며 현재를 지휘하시고 그분의 백성을 사역의 자리로 보내십니다. 그분은 기다리시며 원수들이 마침내 굴복하고 그분의 나라가 완성될 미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0장 11절부터 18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